미래 프로야구 스타들 미리 찜한다. 랜동의 야구 찜! 우리 24번 친구 이름 뭐예요?
안지성이요.
안지성?
네.
아, 야구 진짜 이쁘게 하네. 수비 진짜 편하게 한다. 앞에 보고. 우리 지성이는 몇 학년이야?
5학년.
이제 6학년 올라가는구나.
이제 5학년 올라.
아, 이제 5학년 올라가? 지금 4학년이래요. 오, 다이빙 캐치도 나오고요. 아, 이제 5학년 올라가? 지성이 야구 너무 수비 너무 이쁘게 잘하는데? 아니, 수비를 제가 눈에 띄어서 왔어요. 왜 수비가 장난 아니에요. 아, 수비를 이렇게 편하게 할 수가 있어? 안지성?
네.
지성이. 아, 이제 5학년 올라가는 거야? 와, 신기하다. 지성이 야구한 지 얼마나 됐어?
저 이제 1년 1개월.
1년 1개월? 1년 1개월 됐대요. 1년 1개월 야구한 지. 말이 돼? 이 천재인데? 1년 1개월 됐는데 모르겠어요. 왜 그러냐면은 제가 왜 지금 안지성 선수를 이렇게 옆에 찾아왔냐면은 안지성 선수가 그러니까 뭐 우리 지금 다 잘한다 그랬잖아요. 내야수들 뭐 다 잘하고 외야, 근데 외야에서 유독 눈에 띄었어요. 수비를 다 잘하는데 이 선수는 너무 편하게 하는 거지. 아, 진짜 1년 랜동, 아, 내가 지금 참 야구를, <laughs> 나는 한 3년 돼서 이 정도 했을라나? <laughs> 내가 늦는 건가? 왜? <laughs> 야, 우리 안지성 선수. 지성이는 어떤 프로팀 좋아해요?
저요? 넥센이요.
넥센 히어로즈? 넥센 히어로즈. 아, 이제 키움 히어로즈다, 맞지? 넥센은 이제 이름 바뀌었어요. 넥센, 그럼 누구 좋아해요, 우리 지성이는?
선수는 같은.
홍. 와. 근데 김강민 선수보다, 다른 선수 제가 누구 좋아한다고?
저기 박민우.
NC 다이노스 박민우? 좋아하는 팀은 히어로즈인데, 아, 좋아하는 선수는 박민우 선수구나.